밑에 거 눌러도 돼요. 그래.
제가 먼저 올라갈까요?
잠깐 풀어드릴게요.
앞으로 대기.
저희 형들 등강기 걸고 가.
뒤 밑에 당기면 안 되는데 밑에 밑에 위에 풀어드려야 돼.
안전하게 가야지.
어이, 장룡 그거 뭐 하는 거야?
내가 중간에 픽스 한번 하래요.
나 못 올라가.
거기 눌러. 거기서 빼. 거기서 초이 거기서 빼.
빼요, 빼요, 빼. 거기서 빼, 거기서 빼.
네.
야, 지금 풀고 있어, 형. 빨리 가.
확보할 수 없어 그냥.
여기는 할거 안 해도 돼.
하라고 그랬어. 됐어?
얼른 따라붙어. 중간에 끊이지 말고.
동영상이에요?
네, 쉬워요.
잘 슈트가 왜 이렇게 힘들어?
진짜 잘 필수 왜 이렇게 안 돼?
잘 픽스 됐어.
한참 올라가야 돼요.
내 손을 빼줄게.
발이 안 올라오면 안 돼.
어, 자, 요 좀 더 위에. 더 여기를 밟아.
여기를 두 개를 다 잡아. 넘겨서.
왼발 여기를 밟아.
넘겨서
더, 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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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왼발 얘기 갖다 놔. 자, 오른발 쭉 올라가. 빨리 당겨. 빨리 올라가서 밥상 펴놓고 밥 먹자.
아니, 아니. 잡아, 날 봐, 날 봐. 날 봐. 오른손 쪽, 왼손 이쪽, 이쪽으로. 그렇지.
곤란해 곤란해 진짜.
제대로 못하면 구경을 한참 하고 올라가야지 말이야. 득복 붙어가지고 여러 사람들 다 고달프게 만들고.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당겨. 파란자 땡기래, 파란자. 파란자 땡기래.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완전 먹어.
액다 먹어라.
자, 나 올라갈 테니까 이 계단이야 이게 전부 다.
저기 아 옆에 저 사이 벌려서 계단. 벌리거나 저기.
이거 좀 잡으라고 이렇게.
잘 자세를 유지하면서 와야 돼.
일로 들어갔잖아. 이거 여기 쉽잖아. 여기 쉽잖아. 자세 반칙입니다. 반칙이.
화이팅!
잘라. 이거 완전 이상하게
제일 잘 나와. 한강 이남에서 제일 이쁘지.
야, 빨리 빨리 니 가. 아, 시끄러. 니 이거를 빨리
잘 나오나? 잘 나오나? 모르겠네. 어.
고마워요.
미리 보기가 없네.
네? 아, 여기 여기 볼 수가 없지.
아니 우리 쪽이 아니구만.
이렇게.
저쪽이구만.
응?
저쪽이야. 우리 쪽이야?
이렇게, 아니, 그냥 찍는 거야 이렇게.
지금 이쪽 찍는 거예요?
응, 이렇게.
이쪽이래.
응.
언니 손은 들어. 그거 말해야지. 나도 몰랐어.
둘러 이렇게 다 찍히는 거야.
나 갑자기 펴서 깜짝 놀랐어. 누가 등판을 쳐서.
만장봉 정상 도착했습니다.
아, 좋다.
만세.
옥자 언니 여기 물도 있어.
진짜 옥자야. 둘이만 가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좋아요. 나도 좋아요.
행복해요.
해줘야 돼요.
열심히 행복해요.
감사해요. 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제대로
먼저 주세요. 먼저 주세요.
Oh my god. 여기 저 여기 엑스트라 안 필요해.
찍는 거야?
어, 네. 여기
어, 깜짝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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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하나 둘 셋. 한 번 더.
두 번 해야 돼.
나이 많아 보이는. 오케이.
어, 나 안 어려운데? 쉽게 쉽게 올라오는데? 핸드폰 잠깐 놓고.
안 거.
안 거, 안 거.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하나, 네,
안 거, 안 거. 이쪽이 낫나? 이쪽이 낫나? 거기 계세요. 바로 자. 또, 또, 알았어. 다른 포즈 잡아. 자, 이쪽으로 해야겠다. 이렇게. 됐다. 됐다. 됐다.
그래, thank you.
어, 내가 처음 내가 생으로 그냥 올라왔잖아. 처음. 그래서 울프 오빠랑 올라왔어. 한 잔 주면 어떻게 안 먹어. 그래서 그냥 마셨어. 먹어야지. 어.
아니요. 어? 전혀 안 힘든데요.
그래요? 아까
또 자, 이거 잡아. 잡고.
이것만 안 놓으면 돼요.
자, 아니, 자.
손은 자, 자유, 자유롭고.
내 손 봐봐. 입술 잡아.
이제
일자로 가라시. 지금 여기.
아니, 귀찮아서 이제 저
성호야, 자리 다 나간 거.
하강, 하강을 위해서 준비 중입니다.
가고.
잡으면 돼. 어떻게 잡아? 아유, 그거 안 돼. 여기 잡, 여기 잡. 거기 잡는 거 아니야. 손 나가. 이건 여기에 물려서 안 되는 거야. 자, 자, 무릎 뒤로 제껴. 무릎 뒤로 제껴. 최대한. 그렇지? 응, 최대한 제껴. 응?
오른손만 안 놓으면 되죠?
그렇지.
그, 그 오버 오버해서 조심해라.
이거, 이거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말고, 좀 내려가.
아이리 물리잖아.
좀 더 내려가. 자, 자, 됐어. 됐어. 자, 발 다 쓰니까 내려가. 쭉쭉 내려가. 무릎을 펴. 무릎 꿇지 마. 이거 놔두고 이거나 시켰어. 이거 놔두고.
굳이 내려오면 또 뒤에 넘겨주고 해야 돼. 굳이 그게 오래 하가 헷갈리더라고. 근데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라와요.
발에 비비지 말고 똑바로 서, 똑바로. 똑바로 서, 똑바로.
아, 울고 연결. 일명.
뭐 또 내려오노.
아, 참. 네 명이서 하강하려고 새로운 차 내린 거예요.